정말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함께 얼굴 보고 또 함께 우리가 마음을 모을 수 있는 시간이 있다라는 것이 정말 너무나도 큰 은혜이고 감사의 제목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기도할 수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 기쁩니다. 오늘도 우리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정말 하나님께로 더 한 걸음을 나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들을 보고 또 경험하고 또 체험하게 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요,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한 번 더 채팅방을 통해 이렇게 고백해 볼까요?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 고백해 볼게요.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2월 달의 주제가 우리 홀리 스피릿, 바로 성령이라는 주제로 함께 살펴보고 있어요. 지난주에 우리는 성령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선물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요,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요, 성령 각 사람 위에 임합니다 라는 제목으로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질문으로 오늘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운전면허가 있으신가요? 저는요, 2010년 겨울 수능을 본 이후 운전면허를 땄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운전을 시작한 거는요, 10년이 지난 2020년부터였어요. 2020년에 저는 신대원 2학년에 올라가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신대원 2학년으로 올라가면서 바로 2020년부터 저는 온누리교회에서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학교 기숙사에서 나와서요, 남양주 다산동에서 자취를 하게 되면서 그때 차를 처음 사게 되었어요. 그때 구입한 차가요, 지금까지 타고 있는 차인데 제 차는 하이브리드 차예요. 정말 제가 타고 있는 차를 저는 2020년에 구매한 이후부터 정말 매일같이 차를 탔던 것 같아요. 정말 1년에 차를 타지 않는 날이 손에 꼽힐 정도로 저는 지금까지 계속 매일매일 차를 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매일 교회에 가야 하는 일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남양주 다산동에서 양재 혹은 서빙고로 가려면 지하철이 저희가 사는 동네에 없었기 때문에 버스를 갈아타고 한 1시간 반 정도 가야 하는 거리였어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가는 것은 너무 이렇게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정말 매일같이 차를 타고 다녔습니다.
그렇게 매일같이 차를 탔기 때문에 제게 있어서 가장 익숙한 것은 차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 당시 함께 사역하고 있던 담당 목사님께서 제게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전도사님, 하이브리드 차는, 전도사님이 타고 있는 그 하이브리드 차는 어떤 원리로 작동되는 거예요? 언제 전기로 가고 언제 휘발유로 전환되고 언제 그게 어떻게 어떠한 원리로 그 차가 움직이는 거예요? 라고 그 목사님께서 저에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이러한 질문에 제가 무엇이야 대답했을 것 같아요? 놀랍게도요, 목사님의 이러한 질문에 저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했어요. 왠지 아세요? 제 차는요, 제게 익숙했지만 제가 잘 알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Pole2 공동체 여러분, 채팅방을 통해 이렇게 적어주시겠어요? 익숙하다고 잘 아는 것은 아닙니다. 익숙하다고 잘 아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타는 하이브리드 차는 제게는 매우 익숙한 차였지만, 하지만 그 차에 대해서 제가 잘 알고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요. 우리에게는 이렇게 익숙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익숙하다고 우리가 그것들에 대해서 잘 아는 것은 아닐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는 그러한 것들이 있나요? 익숙하지만 잘 알고 있지는 못한 것들이 있나요? 대표적으로 우리 모두의 공통사항이 하나 있죠. 우리 모두가 공통적으로 익숙하지만 잘 알지 못하는 것이 있죠. 그것이 바로 성경이지 않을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굉장히 익숙한 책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우리는 그렇게 익숙한 성경책을 잘 알지 못합니다. 혹시 이 가운데 뭐야, 나는 성경에 익숙할 뿐 아니라 나는 성경을 잘 알고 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제가 정중히 사과할게요. 하지만 만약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요, 여러분에게 성경은 익숙하지만 성경을 잘 알지 못한다는 것에 동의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는요, 사과가 아니라 권면과 축복을 하고 싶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을 더 이상 익숙한 것으로만 두지 말고 성경을 잘 아는 여러분 되시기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해야 하는 것들이 있어요. 성경이 익숙할 뿐 아니라 잘 아는 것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죠? 너무나도 뻔한 대답이죠. 맞아요. 성경을 읽어야 해요. 성경을 읽지는 않고 옆에만 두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성경을 옆에 두고요. 그리고 그 옆에 두는 것을 넘어서서요, 성경을 차근차근 읽어 내려갈 때 성경을 잘 알게 되는 여러분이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성경을 읽음으로 성경의 지식이 쌓이게 되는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게 되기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지만 슬픈 사실은요, 우리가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도 잘 알지 못한다는 것이 슬픈 것이에요. 성경을 모른다는 것은 단순히 성경을 모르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도요, 잘 알지 못하는 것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그저 추상적인 존재로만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을요, 느낌이나 혹은 감정으로만 느끼고 경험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 잘 이야기하지 못하고요, 하나님에 대해서요, 잘 나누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뿐만 아니라 하나님도요, 우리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분이시지만 정작 우리는 하나님을 잘 알고 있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어느 정도까지만 성장하고 어느 정도까지만 우리의 신앙이 성장할 뿐 정작 믿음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Pole2 공동체 여러분, 그렇다면 이 시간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또 던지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경을 잘 알기 위해, 또 하나님을 잘 알기 위해 그저 우리의 감정과 생각과 그저 우리의 그런 추상적인 느낌 정도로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하나님을 깊이 있게 알고 하나님을 더욱더 친밀히 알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깊은 관계가 형성되어 정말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아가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기억하세요. 그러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한 가지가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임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질문할게요. 혹시 이 질문에 그렇다라고 대답할 수 있으신 분들은요, 채팅방을 통해 아멘이라고 적어주시기를 바래요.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혹시 여러분은요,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정말 성령님께서 지금 나와 충만하게 함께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비록 지금 내가 성령의 충만함을 느끼고 있지 못한다고 할지라도요, 과거에 정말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 성령의 충만함을 내가 경험했다라고 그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그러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계십니까?
이 질문은요, 제가 정말 너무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있다면요, 망설이지 마시고 채팅방을 통해 아멘이라고 적어주시기를 바래요. 그것이 조금 부끄러우면요, 제게 눈빛을 보내주세요. 제가 여러분의 그 눈빛을 보고, 아, 이분은 성령님을 충만하게 경험했구나. 아, 너무 감동적입니다. 채팅방을 통해 여러분이 지금 아멘이라고 적어주고 계세요. 여러분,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이에요. 두 번째 질문. 과거에 충만하게 성령님을 은혜에, <laughs> 죄송해요. 과거에 충만하게 성령님을 경험하신 분들 중에 나는 지금도 충만하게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만 다시 아멘으로 적어주세요. 지금 이 순간도 나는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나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지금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 위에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셨고요. 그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로 나는 지금 성령님과 교통하고 교제하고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만 또 아멘으로 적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이 질문에는요, 자신있게 아멘이라고 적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오늘 말씀에 집중하시기를 바래요. 오늘 말씀을 듣고 내가 다시금 한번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는 성령의 충만한 그런 존재가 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오늘 말씀을 통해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 한번 알아가 보기 위해서요, 먼저 오늘 본문 말씀 1절과 1절의 말씀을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나와 있는 성경 구절을 통해서요, 비록 음성어는 되어 있지만 각자의 자리에서요, 함께 읽도록 할게요. 시작! 마침내 오순절이 이르렀을 때 그들이 모두 함께 한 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아멘. 자, 먼저 이 말씀에서 집중하고 싶은 단어는요, 오순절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오순절이라는 단어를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렇다면 오순절이 무엇입니까? 사실 이 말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정작 오순절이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하는 사람은요, 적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순절에서요, 오순이라는 말은요, 말 그대로 오순, 오, 숫자 5를 의미하고요. 그리고 순은요, 숫자 10을 뜻합니다. 즉, 오순은요, 5하고 숫자 10이 합쳐진 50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따라서 쉽게 말해 오순절은 50이라는 숫자를 기념하는 바로 그러한 날인 거예요. 그렇다면 사순절은 며칠이에요? 오순절이 50일이었다면 사순절은 40일이겠죠. 너무나도 쉽게 숫자 4와 순, 숫자 10에 합쳐졌기 때문에 사순절은 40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알게 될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렇게 40일, 50일, 사순절, 오순절의 그 기준은 언제입니까? 기억하세요. 그 기준은요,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 기준입니다.
따라서 성령님이 이 땅에 임재하신 최초의 날, 그 날이 오순절이라면요, 성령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지 50일이 되던 날 이 땅에 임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기억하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은 언제 하늘로 올라가셨죠? 예수님은 언제 하늘로 올라가셨죠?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사도행전 1장 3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고난 당하신 후에 자신이 살아계심을 여러 가지 확실한 증거로 사도들에게 직접 보여주셨고 40일 동안 그들에게 나타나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신 후에 다시 살아나셔서요, 며칠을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고요? 40일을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고요. 즉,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지 40일 동안 이 땅에 계셨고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자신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어요. 그리고 40일이 되던 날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셨죠? 바로 그 이야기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이야기잖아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선물이 너희에게 올 것이다. 그런데 그 약속하신 선물이 뭐라고요? 성령 하나님이라고요. 그렇게 부활하신 지 40일이 지난 후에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요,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약속하신 선물, 성령이 이 땅 가운데 언제 임했다고요? 오순절에 임했다고요. 즉, 예수님이 승천하신 지 며칠이 지나서 이 땅 가운데 임했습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신 지 10일이 지난 이후에, 10일이 더 지나고요, 50일째 되던 날, 그렇게 성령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 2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이 성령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임하시는 그 구체적인 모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먼저요, 오늘 본문 말씀 2절의 말씀을요, 함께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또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큰 목소리를 읽을게요. 시작. 그때 하늘로부터 갑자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고 그들이 앉아있던 온 집을 가득 채웠습니다. 라고 기록합니다. 성령님이 임재하실 때 일어났던 첫 번째 주목할 모습입니다. 채팅방에 이렇게 적어주시겠어요? 온 집을 가득 채웠더라. 온 집을 가득 채웠더라. 그렇습니다. 성령님이 임재하시자 그 공간 가운데, 그 장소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충만함이 가득 채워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들은요, 그렇게 가득 채워진 성령님으로 인해 성령님의 은혜에 압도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누가요? 그 공간에 모여있던 그 사람들, 소수의 몇몇이 아니라 그 공간에 모여있던, 그 공간에서 기도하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요, 바로 성령님에게 압도당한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성령님의 임재에는요, 차별이 없고요, 제한이 없습니다. 함께 같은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 그때에 그 공간을 가득 채워 임하신 성령 하나님께서는요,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압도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축복합니다. 저는 오순절 성령 강림 때 그 온 집을 가득 채웠던 그 성령의 임재가요, 이제는요, 지금 여러분이 있는 그 장소에도요, 동일하게 일어나게 되기를요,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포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가 성령으로 가득 채워질지어다. 지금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가 여러분의 마가의 다락방이 될지어다. 그렇게 지금 여러분이 장소를 구별하여 나와 있는 그 자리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그 공간을 채워주셔서 정말 성령 하나님께서 그것 가운데 온전히 활동하시며 여러분 가운데 그 성령의 충만함이 가득 넘치는 그러한 은혜가 가득하기를요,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잠깐 눈을 감고요, 여러분이 있는 그 장소 가운데요, 이렇게 선포해 보세요. 저를 따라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공간 가운데 성령님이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공간 가운데 성령님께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이 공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공간이 되고 이 자리가 나의 기도의 문이 열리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이 하나님 앞에 뜨겁게 나아가는 자리가 되고 이곳이 나의 신앙이 회복되고 나의 신앙이 성장하는 그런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 기도가요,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매일같이 이 기도를 가지고요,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 가운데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것이 어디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골방이든 여러분의 다락방이든 여러분의 방이든 그곳이 심지어는요, 화장실이 되었든 중요한 것은요, 그 장소가 어딘지가 중요한 것이 아닌 거예요. 그 장소가 어디가 되었든 여러분이 구별하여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요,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 하나님께서 그 집을 가득 채운 것처럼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를요, 가득 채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부터요, 여러분의 성령의 충만함이 시작될 것입니다. 저는 정말 간절히 원해요. 여러분이 있는 그곳이 하나님을 만나는 지성소가 되고, 여러분이 있는 그것이 성령의 충만함이 시작되는 그러한 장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여러분이 카메라를 켜고 기도하는 있는 그 모습을 저는 보면서요, 정말 하나님 저 자리 가운데 성령님 가주세요. 하나님 정말 저 장소 가운데 성령 하나님 찾아가 주세요. 저 자리가요 정말 뜨겁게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자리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중보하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그 자리가 정말 하나님이 가득 채워주시는 그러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요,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두 번째 모습입니다. 우리 이어지는 3절과 4절의 모습에 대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한번 각자의 자리에서요, 소리 내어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마치 불같은 혀들이 갈라지는 것이 그들에게 나타나 그들 각 사람 위에 임했습니다. 그러자 모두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성령께서 그들에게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들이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멘. 성령님이 임재하셨을 때 일어났던 두 번째 모습입니다. 채팅방을 통해 이렇게 적어주시겠어요? 각 사람 위에 임합니다. 각 사람 위에 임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각 사람 위에 임했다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왜냐하면요, 성령 하나님은요, 한 사람 한 사람을 인격적으로 만나 주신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에요. 모든 사람들은요, 서로 성장 배경이 달라요. 서로 자라온 환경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과 환경으로부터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서로의 생각이 다르고요, 서로의 행동이 다르고요, 서로의 습관과 서로의 라이프 패턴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그것으로부터 파생되는 서로의 신앙의 모습, 신앙의 모양이 다를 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께서는요, 그 서로 다른 사람들 한 사람 위에, 그 한 사람 사람 위에 임하셔서요, 그 사람과 인격적으로 1대1로 만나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기억하십시오. 성령님과의 만남은요, 기자회견과 같은 그런 만남이 아니에요. 성령 하나님 한 분을 두고 정신없이 여러 사람이 우르르 그 한 사람을 향해 질문하는, 소통이 되지 않는 그러한 기자회견과 같은 그런 장소, 그런 만남이 아닙니다. 성령님과의 만남은요, 1대1의 만남, 그 누구도 침범할 수도 방해할 수도 없는 바로 그러한 만남입니다.
각 사람 위에 성령 하나님이 임하시자 이어지는 4절에서 뭐라고 기록했죠? 이렇게 기록했어요. 그러자 모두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라고 기록합니다. 동그라미 치고 싶은 접속사가 있어요. 그러자라는 단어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죠. 그 이유가 뭐라고요? 각 사람 위에 성령님이 임했기 때문에 그러자 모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라고 기록하는 것이에요. 먼저는 각 사람 위에 성령 하나님이 임하고 성령 하나님이 각 사람 위에 임했을 때 1대1로 성령님과 만나게 되고 그렇게 1대1로 성령님과 만나게 되었을 때에요. 성령 하나님과 긴밀하게 이야기하고 교제하게 되고 성령 하나님과 1대1로 그 관계가 깊어질 때 그제서야 비로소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요, 이 말씀을 읽어 내려갈 때 정말 오늘 성경 말씀을 이 설교를 준비할 때요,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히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정말 오늘 우리 기도에 나오는 모든 청년들이요, 먼저는 그 청년들 각 사람 위에 성령님이 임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오늘 기도에 나오는 모든 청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요, 정말 모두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오늘 ONE STEP 기도에 함께하는 모든 청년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임하셔서요, 정말 성령님의 충만한 임재가 무엇인지를요 경험하게 해주세요. 과거의 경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경험에 그저 성령님이 이런 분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이 시간 가운데 성령님의 충만한 임재가요, 그 청년들 가운데 하나님 정말 임하게 해주세요. 저는 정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바라옵기는요, 이러한 기도가요, 그저 저의 기도로 끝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저의 기도로 끝나지 않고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서요, 정말 여러분의 기도가 되어서요, 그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임하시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러분이 이러한 기도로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세요. 정말 우리가 성령의 충만한 성령의 임재함심을 간절히 구할 때에요, 우리 각 사람 위에 성령님이 임할 것이고요. 그렇게 임하신 성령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 맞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심령에 맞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상황에 맞게 인격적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만져주실 것입니다. 그로 인해 여러분의 마음이 위로받고 회복되고, 여러분의 질병은 치유되고, 마음의 질병도 회복되고, 그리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는 문제와 어려움이 더 이상 문제와 어려움으로 다가오지 않게 되는 그러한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할 것입니다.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만요, 채팅방을 통해 이렇게 적어주세요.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저는 이렇게 고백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머지않아 성령의 충만함이 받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요, 여러분에게 일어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선포하고요, 우리 이 시간 함께 뜨겁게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마지막 선포입니다. 이러한 선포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각자의 자리에서 아멘으로 화답하십시오. 성령이 너희 각 사람 위에 임할지어다. 너희 모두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지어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너희의 인생이 변화될지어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넘어진 너희가 다시 일어날지어다. 무너진 신앙이 회복될지어다. 쓰러진 예배의 제단이 다시금 쌓아질지어다. 기도의 문이 열릴지어다. 기도의 제단이 다시금 쌓일지어다. 하나님과의 끊겨진 그 관계가 다시금 회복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을지어다. 바로 이러한 은혜, 이러한 축복, 이러한 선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